자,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조건에 대한 문제네요. 한번 같이 봅시다. 다음은 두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다를 설명하는 과정이다. 가에서 마 사이에 알맞은 것을 구하여라. 지금 이 두 내각의 크기가 같은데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것을 설명을 하래요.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거는 결국에 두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이것을 보여주라는 얘기겠죠. 자, 봅시다. 왼쪽 그림의 삼각형 ABC에서 각 B와 각 C가 같다라고 하고 꼭지점 A에서 BC, 변 BC에 내린 수선의 발을 D라고 하면 삼각형 ACD와 삼각형 ACD, 삼각형 ACD와 삼각형 ABD에서 삼각형 ABD 두 삼각형에서 각 ADC는 뭐랑 같겠어? ADC와 같은 거 ADB 같겠죠? 그래서 여기는 각, 잘 안 보이네. 각 A, B, DB죠. ADB랑 같다라고 할 수 있고, 뭐는 공통이라고 돼 있네요. 뭐가 공통이에요? 선분 AD는 공통이죠. 그렇기 때문에 AD 색깔을 통일을 합시다. AD 선분 AD는 공통. 그리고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이므로 각 CAD 얘를 말하는 거네요. CAD는 90도 빼기 각 C의 크기, 그리고 90도 빼기 각 B의 크기이다. 그러므로 각 BAD 얘를 말하는 거네요. 얘는 뭐랑 같다? 각 CAD와 같다 라고 할 수 있겠죠.
자, 기역, 니은, 디귿에서 삼각형 ACD와 삼각형 ACD와 ABD는 무슨 합동이다? 자, 우리가 같은 거를 뭐를 찾아냈냐면 첫 번째 AD의 길이 선분 하나랑 각도 두 개를 찾아냈죠. 그렇기 때문에 각도 두 개와 선분 하나를 찾아냈기 때문에 무슨 합동? ASA 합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이므로 여기 뭐를 써야 될까요? 우리가 지금 보면은 따라서 삼각형 ABC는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는 거를 보여주고 싶기 때문에 결국에 얘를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. 이 자리가 좁으니까 옆에다 쓸게요. AB의 길이가 AC의 길이와 같다. 자, 이런 증명 문제를 하나를 풀어봤는데 증명 문제가 익숙치 않아서 많이 접해보지 않으면 조금 까다로울 수가 있어요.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차근차근 앞에서 뭐랑 뭐가 같은지 하나씩 비교해 가면서 풀면은 풀 수 있으니까 연습 많이 하시고요. 자, 다음으로 넘어가 봅시다. 자, 연습 문제 봅시다. 다음은 아래 그림과 같이 AB와 AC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ABC에서 각 B와 각 C의 이등분선, 반으로 자른 거죠. 이등분선의 교점, 만나는 점을 P라고 할 때 PB와 PC의 길이가 같다라는 것을 설명하는 과정이래요. 가에서 라 사이에 알맞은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, 봅시다. 삼각형 ABC에서 뭐랑 같다는 거지? 각 ACB랑 뭐랑 같대요? 각 ACB면은 얘랑 얘를 말하는 거니까 뭐겠어요? ABC를 말하는 거겠죠. 그래서 여기는 각 ABC 이렇게 들어가고 맞네요. 1번은 맞고, 자, 그 아랫줄 각 PBC, 각 PBC 이만큼이네요. 얘는 2분의 1, 2분의 1이 얼마겠어요? 2분의 1 ABC라고 해야겠죠. 그쵸? ABC라고 해야 되겠죠.
이어서 오른쪽 봅시다. 2분의 1 ACB, 2분의 1 ACB 이만큼. 이것도 맞는 말이긴 해요. 2분의 1 ACB라고 해도 되는데 ACB, ACB 두 번 쓰면은 조금 그렇죠. 얘는 일단 보류합시다. 다른 게 맞는지 먼저 확인하고 돌아와서 이따가 체크해요. 자, 오른쪽 각 PBC, PBC는 뭐랑 같다? PCB랑 같다 이렇게 나오겠죠. 각 PCB. 따라서 삼각형 PBC는 뭐이므로? 뭐겠어요? 얘도 두 각이 같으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? 그래서 여기도 이등변 삼각형 맞네요. 이므로 뭐라고 했어야 돼요? 마지막에는 이등변 삼각형, 아 그렇죠. PB랑 PC랑 같다는 거를 보여주고 싶었으니까 마지막에 PB랑 PC는 같다. PB의 길이와 PC의 길이는 같다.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. 다른 건 다 맞으니까 이 나가 식으로서는 수치로서는 틀린 건 아니지만 지금 어울리는 거는 ABC가 더 어울리기 때문에 2번이 옳지 않겠네요. 그쵸? 자, 그래서 답은 2번이고, 네. 다음 시간에는 이등변 삼각형의 활용에 대해서 알아볼 거니까 여러분 복습 꼭 하시고 네, 준비 많이 해오세요.